변화의 중심, 기회의 경기, 돌봄에 돌봄을 더하다. 경기도 사회서비스원. 우리에게 예고 없이 찾아온 코로나19. 어느 날 아이들 어린이집에 혹은 어르신이 계신 요양원에 감염자가 나오면 온 집안이 비상이 됩니다. 저희 부모님은 혼자서 끼니도 못 챙겨 드세요. 저는 당장 출근해야 하는데 아이들을 맡길 곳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위급한 상황, 어려운 상황에서 공공의 책임을 강화해 더 좋은 돌봄을 제공하기 위해 설립된 것이 바로 사회서비스원입니다. 이처럼 위기가 닥쳤을 때 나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회서비스. 그 수요는 증가했지만 우리가 생각한 만큼 충분하지도 않고 서비스 품질도 여전히 기대에 못 미칩니다. 사회서비스란 개인 또는 사회 전체의 복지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사회적으로 제공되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복지, 의료뿐만 아니라 교육, 고용, 주거, 문화 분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영역에 걸쳐 있습니다. 노인 인구와 1인 가구의 증가, 청년 문제 등으로 필요한 사회 서비스는 늘어가지만 아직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2021년 9월 24일 국회에서 사회서비스 지원 및 사회서비스원 설립, 운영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였고 현재 전국 광역시도 중심으로 사회서비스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사회서비스를 충분히 제공하는 동시에 사회서비스의 품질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회서비스원은 기존 사회서비스의 공급을 보완하고 민간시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핵심 인력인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처우 개선, 역량 강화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결국 사회서비스의 질 향상, 좋은 일자리 창출로 이어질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용자들은 만족할 수 있는 돌봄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경기도 사회서비스원에서는 전생애 통합돌봄을 목표로 시설을 운영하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취약계층을 돌보거나 돌봄 공백 발생 시에는 도민들에게 긴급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지역사회 통합 돌봄을 진행하며 종합재가센터를 통한 선제적 돌봄 모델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영유아를 위한 국공립 어린이집, 아동을 위한 다함께 돌봄센터, 어르신을 위한 종합재가센터, 경기도 노인보호 전문기관, 경기도 노인종합상담센터, 경기도 노인일자리 지원센터, 경기도 노인맞춤 돌봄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경기도 사회서비스의 질 향상을 위해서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사회서비스 제공기관을 지원하고 종사자의 처우 개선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종사자에게 보다 나은 근무 환경 제공으로 경기도 전체 돌봄의 질을 높이고자 합니다. 경기도 사회서비스원은 경기도의 좋은 돌봄을 위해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시설의 대체 인력 지원으로 양질의 일자리 환경을 조성하고 장기 요양요원의 권익 향상, 인식 개선, 제공기관의 종사자 교육을 통해 돌봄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공공성, 전문성, 인권 존중을 바탕으로 신뢰 높은 돌봄을 제공하며 더 많은 도민들에게 더 고른 사회 서비스로 더 나은 삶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경기도 사회서비스원은 언제나 행복한 경기도민을 생각하며 따뜻한 동행, 든든한 돌봄으로 경기도민의 삶 가까이서 함께하겠습니다.